우리가 격하게 좋아하면 어떻게 되죠? 더 자세히 보고 싶고 더 가까이 보고 싶고 그런 거죠. 바로 아이돌이죠. 하츠투하트도 지금 에너지가 엄청나게 넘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는 그룹이기도 하지만 엔믹스 또한 굉장히 격하게 좋아하기 때문에 더 가까이 봐야겠죠. 그러면 앞으로 어떤 걸 찍으면 좋으냐? 바로 렌찍입니다. 그러니까 눈만 크게 나오는 가까이 촬영하는 그거를 넘어서서 아예 그냥 모공에다 그냥 아예 렌즈를 찍어서 찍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아사 1인 장규진입니다. 쌍둥이 자리 장규진입니다.
입술 확대, 얼굴을 그냥 화면에 꽉 차는 것도 모자라서 아예 그냥 눈으로 그냥 확대를 해버리는 거죠. 여기까지가 지금 나오는 장르죠.
사랑했는데
근접 촬영, 눈!
우리 이제 헤어.
근접 촬영으로 얼굴의 부분, 눈만 나오던지 입술만 나오던지 그렇게 하는 것에서 이제 더 벗어나서 아예 머리 모공에다 확 찍어버려가지고 그냥 모공까지 나와버리는 거야. 렌찍 촬영. 이제는 눈 확대를 넘어서서 이젠 아예 그냥 모공까지 찍어버리는 렌찍 촬영을 이제 업그레이드다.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면 굉장히 웃길 것 같긴 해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